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앞두고 있던 삼십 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비록 남들보다 조금 늦은 나이지만 운명의 짝과 인생의 제이막을 시작할 거란 기대에 부풀어 있었지요. 그런데 결국 이렇게 사연을 쓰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속이 많이 상하네요. 남자친구와 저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남자친구는 저보다 네 살이 많았고 주변에서는 나의 이야기를 들으면 누구 하나 빠지지 않고 궁합도 안 보는 네 살 차이라며 저희를 천생연분이라 불렀어요. 하지만 그런 게 어디 있겠어요. 저희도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사소한 이유로 바보같이 다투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도 같이 있으면 말이 잘 통하고 즐거웠고 무엇보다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면 가치관이 잘 맞는 사람이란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결혼까지 결심할 수 있었고요. 저희가 결혼을 주제로 의견을 주고받기 시작한 건 사귄 지 일 년이 좀 지나서부터였어요. 다른 연인들에게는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저에겐 정말 중요한 대화였습니다. 대화를 통해 남자친구가 제 결혼 상대로 어떤지, 남자친구의 집안 분위기나 식구들은 어떤지 대략 파악할 수 있었으니까요. 일에 매달리다 보니 친구들 하나둘씩 사랑하는 사람 만나 결혼하고 가정을 이루는 걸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아차하며 뒤돌아보니 저 혼자 남았더라고요. 그때 솔직히 조바심이 났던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제 마음속에 더 깊숙이, 더 빠르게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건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학원 선생님이고 남자친구는 공무원입니다. 사람들이 남자친구의 나이와 직업을 알고 나면 그래도 칠 급 정도는 예상하더군요. 하지만 제 남자친구의 경우 오랜 시간 중소기업을 다니다 삼 년 전에 독하게 마음먹고 공무원 시험을 준비해 합격한 케이스로 구급 공무원입니다. 처음 남자친구를 소개받았을 때 합격한 지 얼마 안 됐다고 본인 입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렇다 보니 수입면에서는 제가 남자친구보다 사정이 좋았고 반면 남자친구의 직장은 안정적이었지요. 학원가는 너무 치열해서 올해 학생이 많이 모인다 해도 다음에 어떤 변수로 어떻게 달라질지 아무도 알 수가 없었거든요. 남자친구는 홀어머니 손에서 자랐다고 했습니다. 아버님께서는 남자친구가 스무 살 무렵 타지에서 혼자 지내시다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 어려서부터 어머님과 아버님 사이가 굉장히 좋지 못했답니다. 결국 남자친구가 초등학교도 들어가기 전에 아버지께서는 집을 나가셨고 이후로 어머님께서 남자친구와 남자친구보다 두 살 많은 언니를 홀로 키우셨다고 하더라고요. 아버님에 대한 어머님의 원망이 너무나 커서 아버님 장례식에도 가보지 못했다 했습니다. 어디에 묻혀 계신지 아니면 뿌려지셨는지도 모른다고 하더군요.
그런 슬픈 과거가 있다는 걸 알고 나니 제 마음도 아프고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앞두고 있던 연인 사이였기 때문에 남자친구에게 안쓰러운 마음이 생기는 동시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나 걱정이 되었던 건 남자친구가 보이는 어머님에 대한 뭐라고 할까요? 안타까움? 그런 것들이 걱정이었지요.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저는 남자친구네 사정이 어떻건 저는 어머님과 같이 사는 건 상상할 수도 없었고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런 마음을 먹게 된 건 제 개인사와도 연관이 있어요. 저희 부모님께서는 나이 차이가 제법 많이 나십니다. 열 살이나 나요. 그렇다 보니 아버지는 굉장히 가부장적이시고 당신 원하는 대로 하시는 편이셨어요. 지금은 그나마 저와 동생이 어머니 편에 서서 아버지에게 맞서니 그 기세가 많이 죽었지만요. 아무튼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는 친할머니를 자그만치 십칠 년이나 모시며 지독한 시집살이를 견디셔야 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별것도 아닌 걸로 어지간히 저희 어머니 잡들이를 하셨지요. 아버지의 무기나에 할머니께서 엄마를 하대하셨고 무시하셨더니 나중엔 고모들도 저희 어머니께 함부로 대하더군요. 그로 인해 어머니가 부엌 한 구석에서 숨죽여 우시는 것도 몇 번을 봤습니다. 그러다 세월이 흘러 이렇게 말하긴 뭐하지만 할머니께서 돌아가시고 나서야 비로소 저희 어머니는 자유의 몸이 되셨어요. 어머니가 하신 말씀이 자식 둘 키우는 것보다 시어머니 한 분 모시는 게 몇 배로 고되고 힘드셨답니다. 딸의 입장에서 시어머니 모시는 며느리의 인생을 그토록 오래 지켜봤으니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정말이지 제 목에 칼이 들어와도 시어머니하고는 안 살 거라고 아주 오래전부터 결심을 하게 만들더군요. 그래서 남자친구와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때 나름 독하게 마음을 먹고 물어봤습니다. 혹시 어머님을 모시고 살고 싶으냐고요. 만약에 남자친구가 그렇다고 하면 헤어질 생각이었어요. 제 성격이 실없는 소리는 안 합니다. 지키지 못할 약속도 하지 않고요. 하지만 우려했던 바와 달리 남자친구는 그럴 생각이 없다고 했습니다. 저만 있으면 된다면서 자기랑 저 단둘이서 행복하게 살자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남자친구의 다른 어떤 조건보다도 남자친구의 말 한마디, 이 약속 때문에 결혼까지 약속하게 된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막상 본격적으로 식을 준비하는 이 바쁜 와중에 남자친구가 제 간을 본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한 건 남자친구의 누나가 출산을 하면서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며느리도 아니었고 그렇다 보니 남자친구 집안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 수는 없었지만 아직 결혼도 안 했다는 언니가 출산을 한다는 사실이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게다가 언니가 병원을 가거나 무슨 일이 있으면 항상 제 남자친구나 어머님이 나서는 눈치였어요.
보통 제 친구들을 보면 누나가 남동생한테 지극하긴 해도 남동생이 누나한테 지극한 경우는 별로 없었기에 남매지간이 각별하네 싶었지요. 하지만 나중에 우연히 알게 된 바로는 상대 집안에서 결혼을 반대하고 있었는데 언니가 임신부터 덜컥 하게 되면서 상대 쪽이 완전히 뒤집어졌답니다. 애고 나발이고 필요 없다고 키우던지 버리던지 마음대로 하라면서요. 그런 이야기가 오가고 나서는 아예 상대 남자 쪽에서 얼굴도 비추지 않더랍니다. 한 번은 남자친구가 울분을 토하듯 언니의 예비 시댁에 대해서 불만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래도 애까지 낳았는데 반대를 하는 게 말이 되냐면서 말이에요. 저는 조심스럽게 그쪽에서 왜 언니를 반대하는 거냐고 물었어요. 남자친구의 말이 언니가 모아둔 돈도 없는 데다가 자기가 시집가면 친정어머니께서 혼자 되시지 않냐. 그러니까 한 달에 용돈으로 오십만 원씩은 드리고 싶다 했답니다. 언니 딴에는 속이기 싫다며 예비 시댁에 인사드리러 간 자리에서 그랬다네요. 이건 뭐 바보도 아니고 솔직한 제 생각이 그랬습니다. 그걸 뭐 한다고 그 자리에서 떠드나 바본가? 그렇다고 남자친구한테 당신 누나 바보냐고 할 수도 없고 뭐라 위로해줄 말이 없더군요. 그리고 결국 남자 쪽에서 신우에게 결혼은 없었던 일로 하자고 했답니다. 일단 애 유전자 검사부터 하고 그 남자 집안 아이가 맞으면 양육비는 주겠다고 했다면서요. 언니가 직접 저한테 전화를 걸거나 제가 언니가 우는 모습을 본 건 아니지만 그 속이 말이 아니겠다 싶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제 남자친구였어요. 언니에게 그런 일이 있고 나자 자기가 뭔가 느낀 바가 있는지 예전보다 훨씬 생각이 많아진 눈치였거든요. 이때부터 저도 기분이 좀 쎄하기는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은 처음 써보지만 다른 사람들의 사연은 정말 즐겨 듣거든요. 그래서인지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군요. 혹시 나한테 신우아이를 키워달라고 하면 어쩌지? 그런 생각이요. 그래도 설마설마 싶었는데 파혼을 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은 그날 일어났습니다. 남자친구가 며칠 전부터 조카가 너무 귀엽다며 조카 보러 자기 집에 놀러 오라고 어지간히 저를 졸라대더라고요. 하지만 중고등학생들 시험기간이라서 도무지 시간을 낼 수가 없었기에 근 이 주 만에 집에 가볼 수 있었지요. 남자친구는 약간은 어설픈 자세로 아이를 안고 있었습니다. 어머님은 외출 중이시고 언니는 작은 방에서 자고 있다면서 저더러도 한번 안아보라고 하더군요. 저는 괜찮다고 거절했습니다. 아이가 너무 작아서 잘못 안기라도 하면 큰일 날 것 같았거든요. 아이가 귀여워서 요리조리 살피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저에게 귀엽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귀엽다고 하니까 우리도 빨리 아이를 가지면 좋겠답니다. 솔직히 이 말을 듣고는 약간 의아했지만 크게 의미를 두지는 않고 그러게 하고 넘겼습니다.
남자친구는 곧이어 그러면 올해 말에 결혼하고 내년에 애 갖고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더니 애가 한 세네 살쯤 되면 우리 엄마랑 같이 살까? 그러는 거예요. 저는 순간 우리 엄마 누구? 싶다가 어머님을 말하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냐고도 물었지요. 그러자 남자친구는 저를 바라보면서 자기가 누나의 임신부터 출산까지 그리고 지금까지도 옆에서 바라보면서 많은 걸 느꼈답니다. 어머님이 누나와 자기를 낳으면서 얼마나 고생하셨을지, 게다가 혼자서 누나와 자기를 키우신 걸 생각하니까 마음이 너무 안 좋답니다. 그런 어머니를 나 몰라라 하고 산 자기 자신이 너무 밉다면서 자기가 자리를 잡으면 그동안 받은 사랑을 돌려드리고 싶다나요. 남자친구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가슴으론 이해가 되었지만 머리로는 받아들일 수가 없었지요. 어머님이 고생을 많이 하신 건 맞지만 저희 부모님이라고 고생 안 하시고 저를 이만큼 키워주신 건 절대 아니거든요. 저는 미안하지만 그렇게는 못한다고 못 모시고 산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는 자기 어머니가 저를 불편하게 하실 분이 아니랍니다. 오히려 저희가 아이를 갖게 되면 아이도 봐주실 거고 반찬도 해주실 거고 정말 잘해주실 거래요. 저는 남자친구가 알아듣게끔 설명을 했습니다. 잘해주시고 못해주시고의 문제가 아니라 시어머니랑 같이 산다는 사실 자체가 불편해서 싫다고요. 남자친구는 살아보지도 않고 왜 그렇게 단정을 짓는 거냐면서 일단 살아보고 서로 너무 안 맞는다 싶으면 그때 따로 살면 되지 않냐입니다. 남자친구와 제 사이에는 몇 분간 어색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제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그러면 우리 부모님도 같이 모시자고요. 남자친구는 눈을 동그랗게 뜨더니 그게 말이 되냐입니다. 그래서 안 될 게 뭐가 있냐고. 우리 부모님이 아파트 파시고 오빠랑 나랑 결혼할 때 쓰려고 모아둔 돈 보태고 어머님이 이 집 파시고 다 긁어 모아서 아파트 큰 거나 주택 사자고 거기서 다 같이 살면 되겠다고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말을 이어갔습니다. 남자친구는 황당한 표정으로 그러면 자기 누나는 어디 가서 사냐입니다. 그래서 글쎄 그건 모르겠다. 언니도 모아둔 돈 있을까? 하긴 일단 집값이 얼만지 봐야겠다. 집값을 보고 사 등분해서 각각 부담하면 될 것 같다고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이야기해줬지요. 남자친구가 지금 자기를 매기려는 거냐면서 기분 나쁜 티를 내더군요. 그러더니 기껏 한다는 소리가 왜 사 등분을 하냐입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은 두 분이고 어머님은 혼자시니 아버님 대신 신우를 쳐주면 되니까 삼 등분을 하잡니다. 자기 딴에는 논리적이랍시고 떠들어대는 거였지요. 결국 제가 짜증을 숨기지 못하고 쏴붙였습니다. 언니가 당신 키웠어? 아니잖아. 그리고 언니 오면 언니 애는 어떡할 건데? 언니 애는 계속 커갈 거니까 그럼 뭐 걔한테도 보태라고 해.
제 말을 들은 남자친구가 한동안 어이없다는 듯 저를 노려보더니 그럼 이 결혼 못하겠네라고 배짱을 부리더라고요. 저도 그러게 오빠가 싫다면 이 결혼은 못하지 라고 받아쳤습니다. 이쯤부터는 솔직히 남자친구나 저나 감정이 상할 대로 상한 상태라 말이 좀 세게 나갔어요. 수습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요. 서로 무슨 말을 주고받았는지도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남자친구가 저더러 말을 왜 그따위로 하냐, 지금 자기 말뜻을 못 알아듣냐고 시비를 걸더라고요. 저도 남자친구에게 어머님 안 모시고 산다고 해서 내가 오빠 프로포즈 받아준 거 모르냐며 왜 남자가 한 입으로 두 말을 하냐고 빈정거렸지요. 결국 제가 이런 대화 하기도 싫다고 짜증난다고 결혼이고 뭐고 다 집어치우자며 가방을 들고 자리를 일어섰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가 저를 붙잡더니 자기가 너무 억지를 부린 것 같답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말은 더 가관이었어요. 양가 어머님들만 모시고 살잡니다. 어이가 없어서 제가 우리 아버지 빼고 어머니만 모시라는 거냐니까 두 분을 같이 모시면 한 집에서 자기 어머니가 얼마나 소외감을 느끼겠냐고 그래요. 제가 제정신이냐고 잘 살고 계신 우리 부모님을 오빠가 뭔데 찢어놓으려고 하냐니까 그러면 자기 엄마 기분은 신경도 안 쓰냐입니다. 불쌍하지도 않냐고요. 한 집에 커플 둘에 솔로 하나면 말이 되냐면서 어차피 저희 부모님 각방 쓰시지 않냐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나이 드신 부모님께서 각방 쓰시는 거랑 별거 하시는 거랑 같을 수가 있나요? 이건 뭐 말도 안 통하고 억지만 쓰고 내가 그동안 만나던 남자가 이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나 자괴감이 다 들더라니까요. 결국 남자친구한테 도무지 오빠랑 결혼은 못하겠다고 파혼하자고 했습니다. 어머님 모시는 일은 둘째치고 오빠 말하는 거 보니까 진짜 한심하고 어이가 없어서 상종도 하기 싫다고 했네요. 남자친구는 그제서야 너도 언젠가 아이 낳고 엄마가 된다고 생각해보랍니다. 제 자식이 제가 나이 들었을 때 이렇게 외면한다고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질 것 같지 않냐면서 자식된 도리를 하자는 거랍니다. 남자친구에게 오빠는 오빠 어머님께 자식된 도리를 하라고 나는 내 부모에게 하겠다 했어요. 왜 자식된 도리를 당장 오늘부터 할 생각은 안 하고 나랑 결혼하고 자리 잡으면 할 생각을 하냐고도 따졌습니다. 남자친구가 뭐라고 떠들어대는데 듣기도 싫어서 그냥 뒤로하고 택시 타고 집에 와버렸네요. 집에 오니 부재중 전화가 오십 통 가까이 와 있고 장문의 문자도 와 있더군요. 제가 그렇게 싫어할 줄은 몰랐다면서 다시 한번 다른 방법을 찾아보잡니다. 말귀를 못 알아들었구나 싶어서 허탈하더군요. 눈물이 하염없이 흘렀는데 슬퍼서가 아니라 화가 나서 흐른 거였어요. 이런 인간과 보낸 제 세월이 아까워서요.
솔직히 남자친구와는 폼을 보아하니 지금은 어머님을 모시고 살자 하지만 여차하면 자기 누나 불쌍하다고 누나랑 조카도 데리고 살자는 소리가 나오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도 타협할 수가 없었던 것도 있습니다. 어머님이나 언니 두 분 다 그래도 나쁜 분들은 아닌 것 같아서 결혼해도 그럭저럭 잘 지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건 후기라고 하긴 뭐하지만 이미 상견례까지 다 했던 사이라서 제가 파혼했다고 말을 했어도 쉽게 정리되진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자친구와 파혼하자고 다툰 날 이후로 한 일주일 가까이 양가 어머님들께서 통화도 하시고 특히 남자친구 어머님이 저에게 미안하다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곧 죽어도 절대로 같이 살 일은 없다. 뭐 그런 말씀은 없으셨고 그냥 사람 일이라는 게 살다 보면 이런저런 이유로 뜻하지 않게 흘러가기도 한다면서 너무 그렇게 고집부리면 안 된다 하시대요. 그래서 확실히 마음을 굳혔지요. 남자친구랑 절대로 결혼하지 않기로요. 앞으로 남자친구 소식을 들을 일은 없겠지만 그놈의 효자 노릇, 자식돌이 얼마나 잘하고 살지 궁금하긴 할 것 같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